그 민정혁 대표님요. 완전 잘 나가는 인테리어 회사 CEO잖아요. 우리 대표님도 관심이 좀 있으시려나.
광 씨는 경솔한 측면이 있는 것 같아.
디자이너를 찾으신다고요?
당장 프로젝트에 투입할 수 있는 친구였으면 좋겠어요. 가르치고 적응시키고 기다리고 뭐 그럴 시간 없습니다.
찾아야죠. 고객사에 가장 적합한 후보자를 추천하는 게 제 일인데요.
오늘 저녁 시간 어떠세요? 직접 가서 사무실 분위기도 보고 저녁까지 드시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누시죠.
오늘 저녁 일정 어떻게 돼요? 유 실장?
아, 쉽게도 특별한 약속이 없으시네요?
그럼 그렇게 하죠.
가시죠. 아, 실장님까지 번거롭게 가실 필요 없습니다. 대표님은 제가 잘 모셔다 드릴게요.
아니요, 당연히 제가 모셔다 드려야죠.
그렇게 해요. 둘 다 움직일 필요 없죠. 먼저 퇴근해요.
가시죠.
딱 봐도 질투하는 거구만.
질투하는 거 아니라니까.
너 강 대표 진짜 많이 좋아하나 보다. 응?
질투하는 거 아니라고.
아니구나. 아, 그럼 나 괜히 왔네. 난 은호 씨 때문에 저녁도 안 먹고 나왔는데, 아, 그럼 다시 가야 된다고 전화해야겠다.
아니요. 저녁 나랑 먹어요. 나 엄청 질투나요.